냉장고에 순두부가 하나 있는데 혼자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국 알려주세요.
정말 간단하고 쉬운 국 오늘 한번 해볼게요. 이 순두부하고 계란 하나 준비했습니다. 육수 같은 거 안 내도 되고 너무 담백하고 든든합니다. 안녕하세요, 오늘한입. 어, 이번에 준비한 거는 이 순두부 하나 갖고 정말로 간단히 할 수 있는 혼자서 먹기 참 좋은 거, 그거 한번 해볼게요. 어, 그때 마트에 가서 어, 천 원에 세 개 팔길래 아니, 천 원에 세 개만 사야지 뭐. <laughs> 이번 국은 어, 저도 집에서 참 자주 해 먹고 간단히 먹고 싶은 국 하나 끓일 때 이렇게 합니다. 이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냄비 같은 거 하나 준비해주고 어, 지금 물 준비했는데 물은 딱 삼백, 삼백 넣겠습니다. 한 종이컵으로 한 두 컵 정도 분량? 이 정도 되네요. 네. 물 삼백을 넣고 불을 켜준 다음에 새우젓 이렇게 반수저 넣고 그 다음에 까나리 액젓 하나 넣겠습니다. 집에서 이런 액젓 같은 거 이용하는 게 참 좋아요. 아, 그 국물 맛도 잘 나고 편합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이제 물을 끓여줄 때 여기에 이제 계란 하나 넣고, 아, 넣은 다음에 불이 약간 세면은 불 약간 줄여주고 준비한 순두부, 노른자 잘 살아 있습니다. 네, 준비한 순두부 넣고 대파하고 청양고추 준비해주고 이제 지금 끓고 있으니까 불 끄고 끝! 끝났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빨리 됐는데 이거 오늘 진짜 너무 간단하지 않아요? 어, 이거, 이거 근데 은근히 맛있어요. 이거 계속 먹게 돼요. 순두부하고 대파하고 청양고추 이렇게 넣어서, 아, 또 여기에 또 참기름을 이렇게 조금 넣으면은 맛있거든요. 네, 참기름 싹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네. <laughs> 정말 깔끔하고 맛있습니다. 김 있으면은 이렇게 좀 뿌려서 먹어도 돼요. 김하고 같이 섞은 다음에, 아, 확실히 김 섞으니까 음, 또 사네, 살아. 초간단국은 아, 진짜 이런 거 아닌가? 너무 쉬워요, 너무. 네. 아, 또 요게 또 포인트죠, 요게. 이거 잘 보이세요? <laughs> 네. 이 계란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이렇게 잘 살아 있습니다. 네. 반숙으로 잘 익었네요. 청양고추를 넣지만 또 빨갛게 이렇게 고춧가루도 넣어서 먹으면 좋습니다. 아, 지금 맛이 진짜 너무 담백하고 시원하고, 아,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. 오늘 초간단국 어떠셨나요? 오늘한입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네. <laughs>